한국 같은 후진국에 왜 가야 하냐며 불평하던 러시아 명문고 학생들이 서울에서 보낸 7일 후 귀국하자마자 부모들에게 한 첫마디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엄마, 아빠, 우리가 틀렸어요. 17세 사샤를 포함한 이들이 한국에서 목격한 것은 그들이 알고 있던 모든 상식을 뒤집어버린 장면들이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 러시아의 학생들을 완전히 바꿔놓은 한국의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시작하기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알렉산드라 페트로바예요. 그런데 모두 저를 사샤라고 불러요. 저는 17살이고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살고 있어요. 세상에 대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틀렸어요. 이 이야기는 하나의 노트에서 시작했어요. 작은 파란색 공책이었는데 저는 늘 그걸 가지고 다녔어요. 첫 장에다 지금은 부끄러운 말을 적었어요. 한국은 작다. 한국은 우리에게 가르쳐 줄 게 없다. 그때는 이걸 진심으로 믿었어요. 러시아는 거대한 나라잖아요. 끝없이 이어지는 숲도 있고 땅속엔 석유가 있고 미사일과 탱크도 많아요. 큰 나라가 강한 나라이고 작은 나라는 약한 나라라고 저는 확신했어요. 저는 대학에서 국제정치를 공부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매일 신문을 읽고 부모님과 뉴스를 보며 토론도 했어요. 학교에서는 청소년 미디어 동아리에 가입해서 활동했어요. 스스로 똑똑하다고 느꼈고 세상에 대해 확실히 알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다니는 학교는 모스크바 제15 김나지움이에요. 이름만 들으면 대단해 보이지만 그냥 평범한 학교예요. 교복을 입고 줄 맞춰 앉아서 선생님 말씀을 듣고 아침마다 큰 강당에 모여 조회를 해요. 교장 선생님이나 교감 선생님이 나오셔서 규칙이나 공지를 말씀하세요. 그러던 3월 어느 아침, 제 인생이 달라지는 발표가 있었어요. 교감 선생님 이리나 스콜로바가 무대 위로 걸어 나오셨어요. 키가 크고 마른 체격에 늘 머리를 단정하게 뒤로 묶으시고 어두운 색 정장을 입으시는 분이에요. 말씀하실 때는 모두가 귀 기울여 들어요. 그날 교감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제 심장을 철렁 내려앉게 했어요. 올해의 해외 학습 여행지는 한국 서울입니다. 순식간에 강당이 술렁거렸어요. 학생들이 서로를 보며 어리둥절해했어요. 어떤 애들은 웃고 어떤 애들은 불평했어요. 저는 화가 났어요. 왜 하필 한국이죠? 왜 프랑스가 아니고 왜 영국이 아니죠? 왜 중요한 나라가 아닌 거죠? 저는 제 두 친구 사이에 앉아 있었어요.
왼쪽에는 에카테리나가 있었어요. 수학에 아주 똑똑한 애인데 동그란 안경을 쓰고 늘 수학책을 들고 다녀요. 숫자와 사실을 좋아하는 애예요. 그 애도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오른쪽에는 리디아가 앉아 있었어요. 시와 문학을 좋아하는 친구인데 긴 검은 머리를 가지고 있고 늘 책을 들고 다녀요. 매일 일기를 쓰는 애예요. 리디아는 호기심이 있는 듯 했지만 동시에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학생들의 웅성거림은 점점 커졌어요. 어떤 아이들은 일어나서 더 잘 보려고 했고 고개를 저으며 불만을 표시하는 애들도 있었어요. 교감 선생님이 손을 들어 조용히 하라고 하시자 강당은 다시 조용해졌어요. 여러분, 예상치 못한 선택일 거라는 건 알아요. 많은 학생이 유럽을 기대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때로 가장 많이 배울 수 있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저는 손을 들고 싶었어요. 작은 아시아 나라에 시간을 낭비할 이유가 뭐냐고 묻고 싶었어요. 우리 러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 중 하나인데 한국은 러시아의 몇몇 지역보다도 작은 나라잖아요. 조회가 끝나고도 복도는 여전히 시끄러웠어요. 학생들이 모여서 불평하고 어떤 부모님들은 벌써 학교에 전화를 하고 계셨어요. 왜 하필 한국이냐, 거기 가서 뭘 배우냐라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렸어요. 저는 짜증이 난 채로 사물함으로 걸어갔어요. 그때 엄마가 속해 있는 학부모 채팅방에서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었어요. 제 엄마도 벌써 3번이나 이거 실수 아니냐고 물어보셨더라고요. 점심시간에 에카테리나는 늘 하던 대로 핸드폰을 꺼내 검색을 시작했어요. 뭔가 궁금하면 바로 사실을 찾아보는 애예요. 한국 인구는 약 5,200만 명이래. 우리 러시아는 거의 1억 5천만 명인데. 그리고 한국 땅 크기는 우리랑 비교하면 정말 작아. 이 말이 저를 안심시켰어요. 숫자가 제 생각이 맞다는 걸 증명해줬거든요. 큰 나라가 작은 나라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요. 리디아는 점심 내내 조용했어요. 음식만 휘젓다가 결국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혹시 우리가 아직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뭘 모른다는 거야? 세계 지도만 봐도 알 수 있잖아. 뉴스만 봐도 알 수 있고. 중요한 건 큰 나라들이지 작은 나라들은 뉴스에도 안 나오잖아. 그날 오후 저는 제 파란색 공책에 더 많은 걸 적었어요. 러시아의 천연자원, 군사력, 땅 크기, 그리고 한국에 가는 게 왜 시간 낭비인지까지 다 적었어요. 저는 확신에 차 있었어요. 논리와 사실이 제 편이라고 믿었어요. 그런데 속 깊은 곳에서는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아마 호기심일 수도 있고 걱정일 수도 있었죠. 저는 그 기분을 애써 무시했어요. 저녁 식사 자리에서 부모님도 한국 여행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아버지는 정부 부처에서 일하시고 어머니는 대학에서 강의하세요.
두 분 다 학교의 선택을 이해하지 못하시겠다는 듯 했어요. 한국도 괜찮지만 왜 독일이나 이탈리아 같은 곳이 아니지? 역사와 문화가 살아있는 곳이 훨씬 많잖아. 어머니가 채소를 자르며 말씀하셨어요. 아버지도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한국은 너무 멀잖아. 우리랑 너무 다르기도 하고. 거기 가서 뭘 배운다고. 저는 부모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했어요. 이건 정말 잘못된 선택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학교에서 이미 결정했으니 2달 후면 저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서울행 비행기를 타게 될 거였어요. 잠들기 전 저는 다시 파란 공책을 펼쳐봤어요. 한국은 작고 중요하지 않다. 러시아는 크고 강하다라는 제 글씨가 그대로 있었어요. 저는 공책을 덮으며 제 생각이 확고하다고 느꼈어요. 17살의 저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안다고 생각했어요. 크기가 곧 힘이라고 믿었어요. 저 멀리 있는 작은 나라에서 제가 배울 게 없다고 확신했어요. 하지만 2달 후 제가 얼마나 잘못 생각했는지를 뼈저리게 알게 될 거예요. 그날 밤 저는 아직도 제가 세상과 권력, 나라의 힘에 대해 모든 걸 안다고 믿으면서 잠들었어요. 때로는 잘못된 확신이 진실과 똑같이 느껴져요. 그 차이를 깨닫는 건 결국 진짜를 보여주는 무언가를 만났을 때예요. 그리고 제 진실은 서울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2달은 금방 지나갔어요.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이미 반 친구들과 함께 비행기에 앉아 중국 상공을 지나 서울로 향하고 있었어요. 비행시간은 8시간 반이 걸렸어요. 저는 대부분의 시간을 파란색 공책에 글을 쓰며 보냈어요. 한국에는 특별한 게 없다는 걸 증명하겠다는 제 계획을 적었어요. 저는 증거를 모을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문제점을 사진으로 찍고 잘못된 점들을 메모할 생각이었어요. 모스크바로 돌아가면 모두에게 작은 나라가 러시아 같은 큰 나라와는 경쟁할 수 없다는 걸 보여주려고 했어요. 비행기가 하강하기 시작했어요. 작은 창문 너머로 서울이 보였어요. 도시가 크긴 했지만 모스크바만큼은 아니었어요. 높은 빌딩과 고속도로가 보였지만 특별히 인상적인 건 없었어요. 그냥 흔한 도시처럼 보였어요. 비행기가 멈추자 모두 짐을 꺼내려고 일어났어요. 제 속이 긴장으로 불편했지만 저는 그게 그냥 배고픔 때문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우리는 비행기와 공항을 연결하는 긴 통로를 걸어 나갔어요. 그리고 공항 문이 열렸을 때였어요. 그 순간 제 계획이 바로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커다란 유리창으로 빛이 쏟아져 들어왔는데 그 빛은 보통 공항의 차갑고 날카로운 불빛과 달리 부드럽고 따뜻했어요. 바닥은 천장을 비출 만큼 깨끗했어요. 그냥 깨끗한 정도가 아니라 마치 방금 모든 타일을 하나하나 닦아낸 것처럼 완벽했어요. 저는 바닥에 쓰레기가 떨어져 있나 둘러봤어요. 없었어요. 벽에 더러운 자국이 있나 찾아봤어요. 없었어요.
고장난 시설이 있나 봤어요. 모든 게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가장 이상한 점은 아니었어요. 진짜 이상한 건 사람들이었어요. 수백 명의 여행객이 공항 안을 오가고 있었지만 아무도 밀거나 소리치지 않았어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줄을 서는데 그 줄은 흠잡을 데 없이 반듯했어요. 저는 유심히 지켜봤어요. 경찰이 사람들을 억지로 통제하는 것도 아니고 보안 요원이 군중을 감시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사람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서로 공간을 남겨주고 차례를 기다리고 차분하게 움직였어요. 저는 에카테리나에게 속삭였어요. 저기 천장에 달린 감시 카메라들 좀 봐. 사람들이 저렇게 얌전한 건 다 그 때문일 거야. 그런데 막상 그렇게 말하면서도 제 설명이 틀린 것 같다는 기분이 들었어요. 사람들의 표정은 두려워 보이지 않았어요. 누가 지켜보고 있다는 긴장감도 없어 보였어요. 그냥 평범하게, 편안하게 행동하고 있었어요. 마치 늘 그래왔던 것처럼요. 수화물 찾는 곳에서 우리는 안내자를 만났어요. 그의 이름은 김민준이었어요. 30살쯤 되어 보였고 따뜻한 눈빛과 온화한 미소를 가진 사람이었어요. 깨끗한 파란색 셔츠를 입고 우리 학교 이름이 적힌 작은 팻말을 들고 있었어요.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가 능숙한 러시아어로 말했어요. 비행은 편안하셨어요? 짐을 기다리는 동안 저는 수화물 컨베이어 벨트를 지켜봤어요. 벨트는 매끄럽게 움직였고 사람들은 서로 먼저 짐을 찾을 수 있도록 자리를 비켜줬어요. 누군가 무거운 가방을 내리기 힘들어하면 낯선 사람들이 아무 말 없이 도와줬어요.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그때 나이든 청소부 아주머니가 수레를 밀고 군중 사이를 지나가셨어요. 사람들이 길을 터주고 어떤 이들은 고개를 살짝 숙이며 인사를 했어요. 아주머니도 미소 지으며 고개를 숙여 답하셨어요. 저는 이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모스크바 공항에서는 청소부 직원이 보이지 않는 존재처럼 취급됐어요. 사람들은 무시하거나 길을 막는다고 짜증을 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청소 아주머니를 존중했어요. 마치 중요한 사람인 것처럼 대했어요. 공항을 떠나기 전에 화장실에 들렀어요. 안에 들어가니 모든 곳이 반짝였어요. 비누통은 가득 차 있었고 종이 타월도 충분히 있었어요. 바닥은 말라 있었고 거울에는 얼룩 하나 없었어요. 그런데 저를 정말 헷갈리게 한 건 따로 있었어요. 화장실을 지키는 관리인이 없다는 거였어요. 누군가 하루 종일 붙어서 청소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스스로 다음 사람을 위해 깨끗하게 두고 나가는 거였어요. 저는 얼룩 하나 없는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을 바라봤어요. 한국의 문제점을 찾으려던 제 계획은 전혀 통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러시아보다 더 잘 돌아가는 모습들만 보고 있었어요.
이게 저를 불안하게 만들었어요. 한국이 정말 작은, 중요하지 않은 나라라면 왜 공항이 이렇게 매끄럽게 운영되는 거죠? 왜 사람들이 서로를 이렇게 배려하는 거죠? 저는 파란색 공책을 꺼내서 부정적인 걸 적으려고 했어요. 공항이 너무 깨끗하다, 너무 질서정연하다, 너무 완벽하다 같은 걸 쓰려고 했는데 글이 써지지 않았어요. 대신 저는 이렇게 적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걸 가능하게 하지? 우리가 버스를 향해 걸어갈 때 저는 마치 다른 세상에 들어가는 기분이었어요. 단순히 다른 나라가 아니라 사람들이 서로를 대하는 방식 자체가 다른 세상 같았어요. 제 확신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어쩌면 힘과 권력, 사회가 돌아가는 방식에 대해 제가 모르는 게 있을지도 몰랐어요. 작다고 해서 반드시 약한 건 아닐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는 아직 그 사실을 인정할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저희는 지하철을 타고 서울 도심으로 갔어요. 저는 모스크바 지하철을 여러 번 타봤기 때문에 뭘 기대해야 하는지 잘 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또다시 제가 틀렸어요. 지하철역에서 저는 제 시계를 확인했어요. 전광판에는 다음 열차가 3분 47초 뒤에 도착한다고 표시돼 있었어요. 저는 속으로 피식 웃었어요. 지하철이 그렇게 정확할 리 없었거든요. 열차는 항상 늦잖아요. 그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었어요. 저는 전광판의 숫자가 줄어드는 걸 지켜봤어요. 3분 30초, 3분 15초, 정확히 3분. 그때 어둡던 터널에서 불빛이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기차가 정시에 들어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확히 3분 47초 뒤 전광판이 예고한 그 순간에 열차가 우리 앞에 멈췄어요. 저는 충격에 차서 제 시계를 바라봤어요. 에카테리나를 보니 그 애도 안경 너머로 입을 반쯤 벌린 채 놀란 표정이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야? 에카테리나가 속삭였어요. 기차 문이 부드럽게 열렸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이 정말 놀라웠어요. 먼저 내리는 사람들이 다 내리고 나서야 사람들이 타기 시작했어요. 아무도 밀지 않았고 서두르지도 않았어요. 모두 자기 차례를 기다렸어요. 기차 안에서 저는 특별한 표시가 붙은 노란색 좌석을 봤어요. 열차가 붐볐는데도 그 좌석들은 비어 있었어요. 한국어를 읽을 수는 없었지만 그림에는 임산부, 노인, 장애인 그림이 있었어요. 저는 정장을 입은 한 청년을 지켜봤어요. 그는 일반 좌석에 앉아 휴대폰을 보고 있었어요. 다음 역에서 지팡이를 든 노인이 탔을 때 그 청년은 바로 일어나 자기 자리를 양보했어요. 노인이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하자 청년은 미소 지으며 서 있는 자리를 찾아갔어요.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됐어요. 사람들이 부탁받지 않아도 먼저 자리 양보를 했어요.
그냥 누가 더 필요로 하는지 스스로 보고 행동하는 거였어요. 모스크바에서도 가끔 자리를 양보하는 경우가 있지만 보통은 요청을 받아야 움직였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사람들이 스스로 도울 기회를 찾는 것 같았어요. 마치 조용한 친절의 게임을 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지하철에서 문제점을 찾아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바닥은 깨끗했고 공기는 상쾌했고 안내방송도 또렷했어요. 모든 게 완벽하게 작동했어요. 점심을 먹은 뒤 저희는 명동의 번화가에 있는 편의점을 들렀어요. 그곳에서 저는 처음 보는 걸 발견했어요. 바로 계산원이 없는 무인 셀프 계산대였어요. 저는 기계 앞에서 멍하니 서 있었어요. 손님들이 직접 물건을 찍고 스스로 계산을 하고 있었거든요. 직원이 감시하지도 않았고 계산대 위에 카메라도 없었어요. 물건을 찍지 않고 그냥 들고 나가도 아무도 모를 것 같았어요. 사람들이 훔치면 어떻게 해요? 제가 민준 씨에게 물어봤어요. 그는 제 질문에 깜짝 놀란 듯 했어요. 마치 제가 사람들이 왜 건물에서 뛰어내리지 않죠? 라고 묻는 것처럼 보였어요. 왜 훔쳐야 하죠? 그는 대답했어요. 사람들이 정직하니까 이 시스템이 잘 돌아가는 거예요. 저는 다시 주의 깊게 지켜봤어요. 사람들은 하나하나 물건을 정확히 찍고 계산했어요. 한 사업가가 사탕 하나를 깜빡하고 계산하지 않은 걸 깨닫자 굳이 돌아가서 다시 찍었어요. 그건 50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값이었고 아무도 그걸 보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는 굳이 바른 행동을 했어요. 앞에 있던 한 여자는 실수로 커피를 두 번 찍었어요. 그러자 직원을 불러서 상황을 설명했어요. 직원은 웃으며 오류를 바로 잡아줬어요. 그 여자는 그냥 돈을 더 내고 넘어갈 수도 있었는데 정확히 맞게 계산하려고 했던 거예요. 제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됐어요. 러시아에서는 도둑을 막기 위해 경비원과 카메라가 늘 필요했어요. 사람들은 누군가 훔칠 거라고 당연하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사람들을 신뢰했고 사람들은 그 신뢰를 저버리지 않았어요. 그날 저녁 호텔방에서 저는 침대에 앉아 파란색 공책을 펼쳤어요. 문제점을 적으려고 했는데 떠오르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대신 저는 이렇게 썼어요. 사람들이 사실은 옳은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닐까? 이 질문이 저를 두렵게 했어요. 왜냐하면 그건 인간 본성에 대해 제가 믿어왔던 모든 게 틀릴 수도 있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사람과 나라에 대해 알고 있다고 믿었던 모든 걸 바꿔버릴 사건을 겪었어요. 저희는 저녁을 먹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해가 지고 가로등이 하나둘 켜지고 있었는데 저녁빛에 물든 서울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저는 내일 집으로 돌아가 부모님께 이번 여행을 어떻게 이야기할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뒤에서 큰 충돌음이 들렸어요. 신호등 앞에서 차 두 대가 부딪힌 거였어요.
큰 사고는 아니었지만 두 차 모두 찌그러지고 긁힌 흔적이 있었어요. 모스크바였다면 저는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정확히 알았을 거예요. 운전자들이 차에서 뛰쳐나와 고함을 지르고 서로를 탓하며 손을 흔들고 화난 얼굴을 하고 어쩌면 주먹다짐까지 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서울에서 똑같은 장면이 펼쳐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전혀 다른 일이 일어났어요. 두 운전자는 천천히 차분하게 차에서 내렸어요. 자기 차의 손상을 살펴본 다음 서로를 바라봤어요. 그런데 소리 지르는 대신 조용히 대화를 시작했어요. 잘잘못을 따지는 게 아니라 문제를 같이 해결하려고 했어요. 길을 가던 다른 사람들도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어떤 여성은 다른 차들이 지나갈 수 있도록 교통을 정리했고, 한 남성은 운전자들이 차를 길가로 옮기도록 도왔어요. 또 다른 사람은 경찰에 전화를 해서 정확히 사고를 신고했어요. 아무도 화내지 않았고 아무도 소리치지 않았어요. 서로를 탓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그냥 문제가 생긴 두 사람이 있었고 그 문제를 이웃들이 함께 도와서 해결하고 있었어요. 저는 입을 벌린 채 그 장면을 지켜봤어요. 제 세상에서 사고는 이렇게 처리되지 않았거든요. 사람들은 나쁜 일이 생기면 본능적으로 싸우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여기는 달랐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한국에서 보낸 일주일 동안 제가 본 모든 것들이 계속 떠올랐어요. 깨끗한 공항, 정확한 지하철, 정직한 손님들, 서로 돕는 낯선 사람들, 그리고 평온하게 처리된 교통사고까지. 저는 파란색 공책을 열고 첫 장을 봤어요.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한국은 작다. 한국은 우리에게 가르쳐 줄 게 없다. 제가 얼마나 틀렸는지 깨달았어요. 저는 펜을 꺼내 그 문장을 크게 지웠어요. 그리고 그 아래 이렇게 새로 적었어요. 가장 강한 나라는 사람들이 서로를 돌보는 나라다. 다음 날 저희는 모스크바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탔어요. 긴 비행 내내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계속 생각했어요. 2주 뒤 학교에서 특별 조회가 열렸어요. 스콜로바 교감 선생님이 저희에게 이번 경험을 다른 학생들과 나누라고 하셨어요. 에카테리나는 지하철의 정확성에 대해 이야기했고, 리디아는 한국에서 본 친절함에 대해 말했어요. 그리고 제 차례가 되었어요. 저는 마이크 앞으로 걸어 나갔어요. 강당은 꽉 차 있었고, 제게 했던 것과 같은 질문들을 품은 학생들이 앉아 있었어요. 왜 한국이었는지, 작은 나라에서 뭘 배울 수 있는지 궁금해하는 눈빛이었어요. 저는 공책의 마지막 장을 펼치고 거기에 적힌 제 생각을 읽었어요. 저는 나라의 힘이 크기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걸 배웠어요. 군대나 석유나 땅에서 오는 게 아니었어요. 진짜 힘은 사람들이 서로를 얼마나 신뢰하는가에서 나오는 거였어요. 저는 강당에 모인 얼굴들을 바라봤어요. 어떤 학생은 당황했고 어떤 학생은 흥미로워했어요.
또 어떤 학생은 믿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어요. 한국에서 저는 아무도 지켜보지 않을 때도 옳은 일을 하는 사람들을 봤어요. 부탁받지 않았는데도 낯선 사람을 돕는 모습을 봤어요. 잘못을 따지기보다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을 봤어요. 저는 공책을 덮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우리도 같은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더 큰 것만 쌓는 대신 서로 신뢰를 쌓는 방법을요. 조회가 끝난 뒤 몇몇 학생들이 저에게 다가와 물었어요. 작은 나라가 어떻게 우리에게 중요한 걸 가르칠 수 있는지, 제가 정말로 신뢰가 탱크와 미사일보다 강력하다고 믿는지 궁금해했어요. 저는 제 공책에 적어둔 말을 전했어요. 해보면 알 거예요. 몇 달이 지난 지금 학교에서 작은 변화들이 일어났어요. 학생들이 서로 문을 잡아주고 식당을 자발적으로 치우고 누군가 복도에서 책을 흘리면 다른 아이들이 달려가 함께 주워줘요. 아주 작은 변화들이에요. 하지만 그게 중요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여전히 국제정치를 공부하고 싶어요. 하지만 이제는 진짜 힘이 가장 큰 군대나 많은 석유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걸 알아요. 진짜 힘은 사람들이 서로를 돌보고 싶어하는 사회를 만드는 데서 나온다고 믿어요. 한국은 저에게 작은 게 약한 게 아니라는 걸 가르쳐줬어요. 그리고 크다고 해서 반드시 강한 것도 아니라는 걸요. 가끔 가장 중요한 교훈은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배울 수도 있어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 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